여기도 지금 이게 사실 형법은 진짜 막 그 하자면 한도 끝도 없이 많은데 지금 이제 갑이 A의 손가방을 집어들고 이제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손가방을 취득했으니까 특수 절도 혐의가 성립이 됐죠. 근데 이제 이미 그 전에 이미 절도 혐의도 성립이 됐고 이미 지금 이제 강도 행위를 이 사전에 이미 했기 때문에 이제 갑에게는 강도 상해가 되는데 지금 을은 이 손가방을 집어들고 가지 않았으면은 그럼 특수절도의 미수가 되는 거 아니냐. 최종적으로 일단은 절도 행위는 뭔가 절도한 대상, 가방이든 돈이든을 갖고 가야 절취 행위가 있어야 절도잖아요. 근데 이제 을이 여기 지금 그만두자 이렇게 말하고 그냥 떠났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 시점에는 갑이 이 손가방을 지금 사람만 때리고 이런 지금 막 어수선한 상황이니까 가방은 아직 못 챙겼던 거예요. 이 시점에는. 근데 이제 이 을은 지금 이 상황에서 떠났으니까 이후에 갑이 이렇게 A의 손가방을 집어들고 이제 절취행위가 이제 성립이 됐죠, 여기서. 이 시점에 이미 을은 이 현장에 없었으니까 그럼 을에게 특수절도 그럼 미수를 적용해야 되냐. 이럴 때 아까 설명한 대로 을이 날치기를 하기로 했는데 갑이 이렇게 사람을 줘 팰 줄은 몰랐어. 그래서 야, 이건 아니지. 왜 사람을 다치게 해. 돈만 저기 했어야지. 그렇게 해서 이거는 강도 혐의를 을에게 적용할 수 없겠지만 절도는 예상할 수 없었으니까. 근데 절도는 예상할 수 있죠. 갑이 이제 이렇게 했으면은 이 돈가방을 그냥 두고 그냥 손가방을 두고 그냥 가겠어요? 그쵸? 갑이 손가방을 그냥 두고 갈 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갑이 당연히 이제 이거 손가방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사람까지 때리고 지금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손가방을 집어들고 가리라 예상할 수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아까 말했듯이 공범의 어떤 실행행위를 방지했어야죠. 그래서 만약에 이 시점에 을이 갑에게 야, 왜 사람까지 때려? 이건 아니잖아. 이렇게 해서 갑을 말렸어요. 갑을 붙잡아가지고 더 이상 이제 어떤 걸 못하게. 그래서 손가방도 최종적으로 훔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을에게는 절도 행위만 이렇게 해가지고 망을 봐서 지금 이 상황까지는 이미 벌어졌으니까 그러면은 을에게는 절도의 미수가 성립하겠죠. 최종적으로 손가방을 갑도 을도 안 가져갔으면은. 그러면 이제 미수가 될 텐데, 근데 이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그냥 떠나버렸으면 갑이 손가방을 이제 갖고 갈 거라는 건 충분히 예상할 수 있고, 떠난 시점에. 그래서 예상할 수 있고, 또 갑을 적극적으로 말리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제 갑이 이렇게 손가방을 집어들고 감으로 인해서 을은 특수절도 미수가 아닌 특수절도죄, 절도 성립했잖아요. 가방 들고 갔으니까 성립했고, 네, 성립하겠죠. 이런 많은 내용들이 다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시간 내에 이제 자기가 형법을 공부했다는 거를 이제 판례를 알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채점자한테 이제 어필해야 되니까 그런 내용들을 이게 폭넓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가상의 상황까지 다 고려해가지고 막 쓰자면은 뭐 그럴 시간도 없고요. 예, 한도 끝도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떠났다. 갑은 A의 손가방을 집어들고 골목길을 나오다가 이 광경을 지켜보던 준강도 얘기하라는 얘기죠. 주민 B가 자신의 앞을 막아서니까 체포를 면탈할 목적으로 이렇게 해서 갑은 이제 B가 막아서니까 B한테 이제 소주병을 주워서 던졌어요. 이 소주병도 이것도 판례가 있죠. 지금 갑이 준비한 건 아니고 길가에 굴러다니던 다 이런 것들이 다 힌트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갑이 흉기를 준비한 건 아니고 그냥 길가에 굴러다니던 걸 소주병이래요. 이제 B의 머리를 향해 던졌대요. 그럼 이거는 이제 체포를 면탈하기 위해서 항거하는 과정에서 있었던 거니까 준강도로 볼 수 있는데, 이제 그렇지만 지금 이 시점에 이미 갑은 A한테 A를 좁히면서 기절시킴으로 인해서 이미 지금 강도범의 신분을 획득했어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준강도 이런 거는 문제가 안 되죠. 그냥 이 사람은 이제 강도범이에요. 강도, 그것도 강도상해범, 강도치상의 죄를 저지른 강도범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뭐 준강도 이런 거는 이제 문제될 게 없고요. 이미 강도범이고. 다만 이제 B의 머리를 향해 던졌는데 B가 안 맞고 B를 빗나가서 이제 주민 C, 웬 아무 상관없는 지나가던 사람이 이마에 맞아서 박살이 났대요. 그래서 사주의 상해를 입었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그 대상에 차고 B를 상대로 던졌는데 C한테 해서 맞았다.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될 거냐? 당연히 C에 대한 죄도 성립을 하죠. 강도질까지만 한 사람이랑 그 이후의 과정에서 또 생판 모르는 어떤 사람을 새로 다치게 했는데 이거에 대한 죄는 따로 성립을 해야죠. 따로 처벌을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소주병을 던져서 이렇게 해서 자기 손으로 상처를 입힌 게 아니고 흉기, 위험한 물건. 소주병은 위험한 물건인가요? 위험한 물건에 대한 판례도 있죠. 그래서 그 물건을 어떻게 사용하기 용법에 따라 나름인데, 이렇게 소주병을 지금 소주병 유리잖아요. 네. 플라스틱도 아니고, 소주도 이제 플라스틱에 담겨서 나오는 용기도 있긴 한데 지금 이제 이 문제의 뉘앙스는 유리병을 의미하는 거죠. 소주병. 이렇게 해서 우리 그 플라스틱에 들어있는 소주를 소주병이라고 하진 않잖아요. 네, 이거 자체가 지금 유리로 되어 있는 재질이라는 걸 암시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마가 아니나 다를까 찢어졌대요. 네. 그 유리가 깨지면서 어떤 상처가 크게 저기 할 수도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이거는 뭐 C에 대한 특수상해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이게 지금 강도범이 A에 대해서는 강도상해가 성립을 했는데, 그럼 C를 다치게 한 것도 강도 신분범을 획득했으니까 그럼 C에 대해서도 강도상해가 성립하는 거냐? 이거는 지금 A한테는 폭행과 협박을 통해서 돈을 강취하기 위한 수단으로 폭행을 사용했으니까 이거를 지금 강도범의 신분을 획득해서 강도가 뭐예요? 절도를 하기 위해서 폭행을 사용하면 강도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A한테는 강도죄, 다치게 했으니까 강도 상해가 성립하는 거고, C는 C의 돈을 지금 뺏으려고 한 게 아니잖아요. A가, 갑이. 갑은 그냥 도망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막아서고 이렇게 하니까 B한테 하려던 건데 C한테 맞은 것 뿐이죠. 그러니까 C의 지금 손가방이나 C의 지갑을 털기 위해서 C한테 소주병을 던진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한테 강도 상해가 성립한다고 보기는 어렵고, 강도 신분범을 획득한 상태이지만, 그러니까 A한테는 강도 상해, 이 C한테는 특수상해, 소주병으로 다치게 했으니까 그 특수상해 혐의를 적용해야겠죠. 그렇다고 처벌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갑이 그냥 이런 행위를 안 하고 여기까지 끝났으면 갑은 A에 대한 강도 상해로 끝날 텐데, 이렇게 지금 손가방을 들고 도망을 가는 과정에서 이런 난리를 쳤어요. 그럼 지금 이 새로운 C는 지금 영문도 모르고 지금 이마가 찢어졌는데 이 C에 대한 처벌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에 대한 새로운 또 범죄가 갑한테 추가가 되겠죠. 을은 상관이 없고요. 을은 이제 현장에 없고. 네. 이후 갑은 A에 대한 사건으로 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받으면서 을과 공모하여 범행을 하다가 진술했대요. 참고인 을은 아니요, 저 아니에요. 갑이 혼자 한 거예요. 나는 몰라요. 진술했답니다. 자, 검사 P는 갑과 을이 공범관계에 있다고 판단하여 공동피고인으로 기소했대요. 저 중요한 거 나오죠? 자, 공동피고인 기소했는데, 그런데 을이 갑을 찾아가 이렇게 해달라고 이렇게 했대요. 근데 이제 변론이 분리된, 이거 중요한 거 나오죠? 요거 앞하고 이거 이어서 나오는 거죠. 공동피고인으로 기소되면 증인 적격이 없는데 변론이 분리되면 공범 사이에서도 증인 적격이 인정되죠. 아니나 다를까 을 사건의 공판정에서 증인으로 선서했대요. 자, 선서까지 했어요. 이제 위증죄 물어보겠죠. 갑은 사실 나 혼자 범행을 했고 을은 아무 상관이 없다고 증언했대요. 증언했답니다. 그런데 을이 갑과 함께 범행을 하려 했고 중간에 처벌이 두려워 그만두고 달아났다는 점과, 이거 사실이죠. 아까 여기 앞에 나온 거. 갑이 이런 사정을 다 알면서도 갑 본인의 처벌을 줄이기 위하여, 여기 또 중요한 예. 갑 본인의 처벌을 줄이기 위하여 허위임을 알면서 진술했다는 점이 사실로 확인됐대요. 위증이죠. 네, 위증인데 여기서 이제 위증죄에서도 갖고 올 것들은 지금 여기 지금 그 재판장이 증언을 거부할 수 있음을 고지하였는지가 안 나오죠. 근데 판례는 설령 고지를 안 했더라도 그 당사자의 의사와 지금 그런 고지를 했었어도 과연 이 사람이 똑같이 증언을 했을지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그럼 재판장이 그런 고지를 하지 않은 사정이 상관이 없다면 그러면 증인죄, 위증죄가 성립하는데 아무 영향이 없다고 그렇게 판시를 했죠. 그래야 되고요. 지금 이 갑은 본인의 처벌을 줄이기 위해서, 이게 왜 처벌을 줄이기 위해서예요? 둘이서 같이 하면 아까 특수절도가 성립된다고 그랬죠. 근데 만약에 갑이 혼자 한 걸로 처리가 되고 을은 그냥 무죄 방면돼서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 되면 갑은 혼자 절도한 거니까 아무래도 그 처벌의 범위가 당연히 줄어들겠죠. 네, 그렇죠? 둘이서 하게 되면은 이게 죄책이 올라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갑이 본인의 처벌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허위임을 진술하였다는 거면, 그러면 재판장이 어떤 그런 고지를 해줬어도 이 사람은 그 증언을 그대로 했을 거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거짓말 허위임을 하면서 진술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증인으로 선서까지 했으면은, 네, 이제 변론 분리되어서 공동피고인이지만 증인의 적격이 있고, 그리고 그 이제 공판정에서 선서까지 했으면은 이제 위증죄 성립 요건을 갖췄다 이거죠. 그렇게 해서 갑에게는 위증죄도 성립이 되겠네요. 갑은 A에 대한 강도상해, C에 대한 특수상해,